자, 오늘은 우리 굽은 등과 어깨를 펼치는 예쁜 쉐입을 만들 수 있는 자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이렇게 뒤를 돌아 있는 상태에서 몸의 긴장을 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굽은 등이라고 하면 말려있는 상태죠. 자, 여기서 똑같은 지금 자세와 똑같은 포지션에서 제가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세워보았어요. 그러면 요거와 요거는 차이가 아주 많이 나죠? 자, 옆에서 보았을 때 굽어있는 등이 손 아래로 떨어지시면서 쇄골 옆으로 넓어지게. 자, 지금처럼 자세를 만들어 볼 수 있는 호흡과 가벼운 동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양손을 엉덩이 뒤에서 깍지 한번 끼워주실 거예요. 깍지 낀 상태에서 손 아래로 무겁게. 이때 의도적으로 날개뼈를 살짝 모아주시는데 허리는 꺾이지 않도록 허리는 중립입니다. 뒤에서 보았을 때는 이런 상태가 되겠죠. 자, 등을 펼쳤을 때와 모아주셨을 때 거기서 손을 편안하게 풀어서 앞에서 뒤로 꾹 눌러주실 거예요. 5바퀴만 눌러내셨을 때 손은 바지 옆 봉제선으로 오셔야 하고 양쪽 어깨가 귀에서 멀어지게 꾹 눌러냅니다. 다시 한번 더 둘, 쭉. 마지막 하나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자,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좋지만 조금 더 이 예쁜 승모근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가벼운 스트레치 한 동작 들어가 볼게요. 오른팔을 등 뒤로 감아주실 거예요. 어깨와 팔꿈치 라인 일자. 거기서 가볍게 왼손끝이 귀를 완전히 감싸는 상태에서 옆목 늘려주기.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 주셨다가 한 뼘 뒤통수 잡아 사선 아래로. 팔꿈치가 튀어나오지 않아요. 쏙 들어가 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오른쪽 헤어라인을 잡고 턱끝을 위로 쭉. 그래서 앞쪽에 이 목뼈와 쇄골뼈 연결되는 근육을 길게 늘려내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돌아오시면 되고 양쪽 똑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이 라인이 예쁘게 정돈이 돼요. 안녕!